자, 이제 이천십이 학년도 사관기출 나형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전혀 어려운 문제 아니고요. 있는 그대로 계산만 잘해주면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보니까 먼저 영이 아닌 세 실수 피큐알, 서로 다른 세 실수 피큐알이 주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했네. 이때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지금 이제 주어져 있는데 엑스 마이너스 피, 엑스 마이너스 큐, 엑스 마이너스 알 이렇게 주어져 있죠. 자, 가만히 보니까 에프 프라임 피, 에프 프라임 큐, 에프 프라임 알 값 이걸 구하면서 식에다 대입해서 뭔가 계산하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주어져 있는 요 식을 가지고 내가 지금 이제 도함수를 구하면서 피큐알을 대입하면서 문제를 풀면 되겠지. 그러면 미분합시다. 에프 프라임 엑스는 자, 제일 처음 거 미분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큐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알. 자, 플러스 가운데 미분하면 엑스 마이너스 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알. 끝에 거 미분하면 엑스 마이너스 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큐다 이렇게 달아주면 되겠죠. 여기서 뭘 구하자고? 에프 프라임 피, 에프 프라임 큐, 에프 프라임 알을 구하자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구해보자. 첫 번째, 내가 에프 프라임 피를 구한다 치면 p를 집어넣어봐. 여기 거 다 영 되는 거 맞지, 그지? 그러면 앞쪽에다 집으면 피 마이너스 큐에다가 피 마이너스 알인데, 자, 이거 적을 때도 좀 요령이 필요해. 보통 우리가 순서대로 나열 때 p에다가 r, p에다가 q, q에다가 r로 가는 거죠. 그럼 피 마이너스 q가 있으면 r 마이너스 p를 우리가 빼는 게 익숙하고 마이너스를 뽑아내자고. 그러면 마이너스에다가 피 마이너스 q, 그 다음에 알 마이너스 피 이렇게 적어주는 게 순환꼴로 잘 표현된 거야. 그쵸? 자, 그 다음 두 번째 지나가서 에프 프라임 큐를 한번 구한다 치면요. 자, q는 영 되고요. 얘도 끝에 거도 영 되니까 요놈은 q에다가 p를 빼고 q에다가 지금 이제 r 빼는 거야. 그럼 얘도 순서를 좀 바꾸는 게 낫겠지. p에다가 q를 빼는 게 이제 우리가 익숙하니까 마이너스 뽑아내고 p 마이너스 q에다가 q 마이너스 r이라고 적어주자고요. 괜찮죠, 여기까지. 자, 그 다음 세 번째 지나가서 f 프라임 r을 구해주면 r면 첫 번째가 영 되고 얘도 영이고 요놈은 지금 이제 r 마이너스 p에다가 r 마이너스 q, 우리가 지금 이제 q에다가 r 빼는 게 익숙하니까 마이너스 뽑아내면 r 마이너스 p에다가 q 마이너스 r 이렇게 딱 적어주는 게 익숙한 모양 꼴인 것 같아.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낸 것들을 전부 다 식에다가 대입하면서 통분시키면서 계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쵸? 자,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차근차근 계산 한번 때려봅시다. 자, 한번 쫙 적고요. 자, 이렇게 딱 적어가면서 우리가 지금 이제 통분할 준비를 하는 거야. 자, 제일 먼저 첫 번째, 여기는 p의 제곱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f 프라임 p는 요거죠. 마이너스 붙이면서 얘가 지금 이제 p에다가 q를 빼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이제 r에다 p 빼는 거지.
자, 그 다음 플러스 다시 마이너스 붙이고요. 여기는 지금 이제 Q 제곱일 거고 F'Q라는 것은 P에다가 지금 이제 Q를 빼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Q에다가 R 빼는 거야. 괜찮지? 까지 됐습니다. 자, 여기서 플러스 있고요. R 제곱 있고 F'R은 지금 마이너스 있고요. R 마이너스 P에다가 Q 마이너스 R이다. 이렇게 만든 거죠. 됐지? 까지. 자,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싸그리 통분하면서 문제를 풀겠습니다. 자, 쫄면 안 돼. 자, 통분해봐. P 마이너스 Q, Q 마이너스 R, R 마이너스 P가 필요하지. 그러면 마이너스 붙여놓고 P 마이너스 Q, 그 다음에 Q 마이너스 R, 그 다음에 R 마이너스 P 적어줄 건데, 잘 봐. 여기는 지금 누가 없어. Q에다가 R 뺀 게 없으니까 P 제곱에다가 Q 마이너스 R을 달아주는 겁니다. 자, 플러스 Q제곱 적어주고요. 여기선 지금 피큐가 있고 큐알이 있으니까 R 마이너스 P가 없지. 그래서 R 마이너스 P를 적어주는 거야. 플러스 R제곱 있고요. 여기는 R 마이너스 P, Q 마이너스 R이 존재하지. 그러면 내가 누가 없다? P 마이너스 Q가 없다. 이렇게 계산해주면 될 것 같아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정리해야 될 식은 위에 있는 요놈을 가지고 정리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쵸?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요놈만 잘 정리하면서 문제를 슬쩍 풀어주면 될 것 같으니까 좀 내리고요. 내가 지금 한번 뽑아오겠습니다. 자, 요놈을 가지고 한번 풀어볼게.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잘 보세요. 지금 내가 적어야 될 식이 누구냐면 좀 지우고, 자, P제곱에다가 뭐가 달려있어? 얘가 지금 Q 마이너스 R 달려있고 플러스 Q제곱에다가 뭐가 달려있냐면 R 마이너스 P 달려있고요. 그 다음 R제곱에다가 P 마이너스 Q 달려있지. 이 식만 잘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. 그러면 요 놈을 내가 뭐 해줄 거야? 전개시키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고요. 내가 요 놈을 전개시킬 거야. 자, 한번 해볼게. P제곱에다가 Q 마이너스 R 그대로 적자. 뭐죠? 어차피 우리가 내림차순 정리할 거니까. 자, 그러면 요 놈은 Q제곱의 R 되고요. 마이너스 P의 Q제곱이야. 그 다음 플러스 R제곱의 P가 있고요. 마이너스 큐알 제곱 되어준 거 맞죠? 어차피 내가 내림차순 정리할 겁니다. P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해주면 자, P제곱에 Q 마이너스 R 있고요. 그러니까 P가 있는 놈을 묶어주면 되지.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Q제곱에 마이너스 R제곱에 P로 묶어주고요. 그 다음 없는 놈 그대로 묶어주면 Q제곱 R 마이너스 큐알 제곱이다. 이렇게 해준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제 잘 봐.
큐 마이너스 일 있는 거 보이죠? 어, 얘도 지금 우리가 인수분해하게 되면 큐 마이너스 알에다가 Q 플러스 R로 묶어낼 수 있다. 그지? 자, 또 보세요. 여기에 요놈도 우리가 지금 공통인수 큐알로 묶어주게 되면 큐 마이너스 알로 만들 수 있는 거 맞지? 됐네, 여기까지. 그러면 내가 요놈을 큐 마이너스 알로 묶어주게 되면요. 여기에 지금 이제 P제곱 남고 요놈은 마이너스 Q 플러스 R에 P가 남고 그 다음 요놈은 플러스 큐알이다. 이렇게 남는 거 맞지? 됐어, 여기까지. 그럼 또 인수분해가 가능하네. 요놈은 지금 이제 큐 마이너스 R 묶어내고 얘는 보세요. 피 마이너스 큐에다가 피 마이너스 알이다. 이렇게 내가 만들어주면 여기에 있는 이 식을 가지고 내가 지금 뭐 해준 겁니까? 인수분해 해준 겁니다. 됐습니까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요놈을 싸그리 한번 계산해 볼게. 자, 요놈은 다시 한번 더 계산해 주면 쭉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, 그 다음에 Q 마이너스 R, 그 다음에 R 마이너스 P가 있고 인수분해한 거 Q 마이너스 R 적고요. P 마이너스 Q 적고요. P 마이너스 R 적었지. 됐어, 여기까지. 그럼 보세요. 공통인수끼리 우리가 지금 이제 약분 치면 자, Q 마이너스 R, Q 마이너스 R, P 마이너스 Q, P 마이너스 Q. 어? 여기에 있는 요 놈을 내가 마이너스를 뽑아내면 마이너스의 R 마이너스 P 되는 거 맞지? 얘랑 얘도 약분, 마이너스, 마이너스, 답은 일이다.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 문제도 끝난 거예요. 어차피 얘는 있는 그대로 내가 지금 뭐 해주면 돼? 대입해가지고 식만 잘 정리해주면 돼. 그리고 우리가 배웠던 인수분해, 식이 복잡할 때는 내가 어떻게 적는다? 내림차순. 내림차순으로 적으면서 인수분해를 할 거다. 이런 얘기니까 P에 대해서 내가 지금 이제 내림차순으로 적어준 거야. 그랬더니만 큐 마이너스 일이 공통이니까 큐 마이너스 알로 묶어내면서 있는 그대로 또 인수분해해주면 이 문제 충분히 풀 수 있을 거니까 쫄지 말고 다시 한 번 더 계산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. 알겠죠?